좋았어. 바로 상처 내주고요. 어휴. 좋아, 좋았어. 그렇지, 자그라스 총 공격이다. 거의 사선으로 들어오지 말라고. 그 다음에 어? <laughs> 오, 안으로 굴러. 밖으로 굴러. 무려 46의 데미지. 너무 강하다. 떨어져라. 좋았어, 좋았어. 으차. 안 돼! 망할 바나나 놈들. 일 낼 줄 알았다, 내가. 하지만 단차했죠. 다음 플랜은 언제나 있다고. 안으로 굴러. 아유, 이게 머리 쳐박고 있어가지고. 모르겠고, 그냥 쏘자. 안 보이긴 하네. 왜 이렇게 쏘자, 그냥. <laughs> 야, 어떻게 된 거야? 미안해요. 뿔을 부셔서 약점으로 만들었죠. 오, 20? 오, 관통탄 생각보다 훌륭하게 들어가는데 랜스 탁월한 선택이. 으아! <laughs> 오씨, 너무 말랑말랑하다. <laughs> 오, 아주 그냥 관통탄 맛집인데? 아, 지쳤냐? 아? 달려! 됐어! 나 돌이 없냐? 이런. <laughs> 자, 그럼 이제 할 일이 있습니다. 이씨. <laughs> 클러치를 쓴 다음에 피할 수 없게 나온단 말이야. 여기서 단차를 하기에는 조금 아깝죠? 어! 왜 화나 있냐? 후후. 하지만 나 여기 있죠? 흑! 나니? 흑! 날아주마. 단차. 피우. 아, 저 등 부시면은, 그죠? 좋은 거 나오는데, 그죠? 딱 한 번만. 두 번 구르면 실패한다. 해보는. 으아, 씨, 피할 수가 없잖아. 진짜 행동 하나하나가 위기예요, 위기. 프레임 회피. <laughs> 이걸 프레임 회피해? 프레임 회피하고 큰 이득을 보진 않는 것 같아요. 이거 한 다음에 또 굴러야 된다니까요. 왜? 놈이 나를 보고 있으니까. <laughs> 좋아요. 직선적인 공격이 많아서 다행이에요.
와우, 기절. 엄청난 데미지다 진짜. 좋았어. 폭탄을 멀리 이런데 딱. 그러면은 이 총알이 이게 폭탄이 터지는 속도가 있어가지고. 원래? 아, 말만 걸어도 체력 복장을 줬잖아. 모든 느낌표를 무시했더니 랜스 때 체력 복장도 못 받았던 거야? 오, 부적이 왔군요. 좀만 더 앞으로. 좋았어.
排熱機関を破壊しました。
컷. <laughs> 엄청난 속도. 아! 죽을 뻔.
気をつけて。
아. <laughs>
2匹番手が現れました。
됐냐? 됐냐?
外角前方。
<laughs> 오, 됐어, 됐어. 근데 데미지는 들어갔냐? 내리기한테 앞에 돌 떨어졌는데 컷신이라 씹혔다고요? 이런. <laughs> 오, 부위 파괴를 했어? 저거 자꾸 이 숙여가지고 아파서 숙여가지고 몇 개 피한다 저거. 경로자 2400. 15분밖에 안 걸렸는데
やっぱりプケプケ調査しなくては。
이 녀석을 조사해야 한답니다. 벌써부터 가자부의 공격이 두렵다. 부위를 파괴해버림. 31? 반칙. 아, 안 보인다, 안 보여. 아, 마 지쳤냐? 이게 뭘까?
無事でしたか、相棒。
오, 이럴 수가.
総司令に報告しましょう。
너무나 강하구만. 포획이요. 덧재료가 몇 개 주워놓은 게 있긴 할 텐데. 오, 마비덧. 내광총 많은데? 대박, 13개나 있어? 13번 포획할 수 있네. 그죠? 이제 포획옥은 그냥 사서 쓰면 되죠? 레기에나 해보는 초반에는 진짜 좋겠다. 왜냐면 걔가 레벨 2 확산탄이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장탄수가 3발일 거예요. 그래서 털어내는데 특화돼 있어. 연사도 빠를 거예요. 되게 초반에 그냥 쓰기 되게 좋은 해보예요. 아, 벌써? 아, 잠깐만, 얘 죽으면 안 되잖아. 맞죠? 널 추적해주마. <laughs> 순식간에 끝나버렸구만. 허저 볼보스. 의문의 배트맨? 리오레이아 흔적 찾기. 아, 그 전에 좋았어. 완벽한 오프닝. 왜 그래? 아이씨, 뭐야 이건. <laughs> 아니 어떻게 이런. 으악. 아! 치치아카한테 당하냐? 좋았어. 두 번째 단차. 좋아, 루틴에 벌써 들어가 버렸군요. 바로 자연스럽게. 오, 플래시가 망가져가지고. 뭐 이럴 수가. <laughs> 이 몹 마크2는 이런 엔딩이 이렇게 많냐? 아, 쥐라토도스는 근데 물주머니 잘 안 나오지 않나요? 이륜차 좀 흔들려요. <laughs> 그죠? 속도도 조금 느립니다. 좋았어. 오, 26. 정말 아름다운 데미지군요. 42. 오. 슬링어? 벌써? 3개? 아. 이 녀석 어디에 있는 거야, 이거? <laughs> 물주머니 내놔. 오, 나왔어. <laughs> 이게 하나가 나오네. 좋았어. 이게 흔들림이 없어가지고 정말 편안한 그런. 와우. 레벨 3 관통탄 반동 소로 쏠 수 있다. 상태 상탄 다 챙겼고, 통상 챙겼고, 숏컷 설정도 해야 되겠네요. 허접들을 대충 잡으면 되겠군요. 제니 말고 완전하다고요? <laughs> 진짜 얼마 있어? 1499? 아, 왜 자꾸 꿀을 주려다 마냐? 아, <laughs> 진짜 씨. 아, 잠깐만, 이거 진짜 왜 아프냐? <laughs> 엉덩방아 좀 찢었을 뿐인 것 같은데. 우악 씨. 아, 한방약 만들어 놓길 잘했어. 우악 씨. 응? 뭐. <laughs> 안 되겠군. 단차. 진짜 만능 복장이다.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<laughs> 좋은 복장인데. 아, 편안. <laughs> 흔들리지 않는군요. 너 죽었구나. 잠들어라. 아, 또 치치아크냐? 이런 <laughs> 허접 사냐고. 상처를 여러 군데다 냅시다. 허접이니까. 고수인데? 라고 하면서 불구를 띄워서 데미지를 더 강하게 넣기 위한. 왜? 탄을 아껴야 하니까요. 아, 단차.
저런. 딴 건 몰라도 근데 이거 흔들림이 없으니까 편안하네. 보라장비의 불굴 이거 챙기자. 이거 두 개 바꿔다가 공격줄 끼면 공격 4인데 채집의 달인 가지고 싶다. 아, 근데 체력 증강이, 에이 어차피 두 방 맞으면 죽는데 뭐. 에이 괜찮겠지. <laughs> 좋아, 여기다가 이제 이게 웬 거지꼴이냐. 이상하다. 난 공격 4였을 텐데. 와씨 뭐야, 사기당함. <laughs> 아, 잘못 만들었잖아. 그래서 계약서 꼼꼼히 봐야 된다고. 411밖에 없다. 어 진짜네. <laughs> 롤 KDA였으면 캐리 중이라고요? 여기는 뭔지 알죠? 가자부의 영역. 씨. 그렇지. 중요한 것은 공중에서 맞는 것이다. 포효를. 머리에다 상처를 내는 건? 우와, 씨, 미친. 가자! 으아, 씨. 갈 뻔했다. <laughs> 이거 어쩔 수 없군요. 당장 여기서 단차를 해줘야겠어. 맞지? 뭐야 이건. 아니 씨, 아머드 코어도 아니고. 아니 무슨 아머드 코어도 아니고 왜 예측사슬 하냐? 좋았어. 여기서부터 꼬리 좀, 우와, 안돼. <laughs> 30? 도망가! 물가 있기 뜨더라. 하하하하. 멍청한 녀석. 좋았어, 좋았어. 빽! 이쪽으로 가면 안 돼. 안전한 건 시계 반대 방향으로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다음에 뭐죠? 다음에 목인 뭐야? 기절이지. 하하하. 다음. 그 다음에 뭐예요? 아, 왜 옆으로 도는 거야? 슬픈. 다음. 벌써? 삭제해버렸는데요? 그래도 6분이나 걸렸어? 오, 18,000. 자금 4000% 증가. 그야말로 떡상. 하오무루. 녀석도 허접인데. 왜 라이드 콜이 안 되냐? 설마 쉬는 중입니까? 아, <laughs> 이런. 쉬는 날이잖아. Lag. Graphic device crash. <laughs> 이런. 나 돈 2배 티켓 집어넣은 판이었는데. <laughs> 돈 2배 티켓 집어넣고 튕기면 돈 2배 티켓 증발하던데. 마지막 돈 2배 티켓이었는데. <laughs> 상위 조사 퀘스트나 해야겠다. 보르보로스. 아니 이거 봐. 소지 티켓 빨아갔다니까? 없잖아. <laughs> 잘 먹고 갑니다.
바로 단차. 망설임은 없다. 망고태. 뭔지 알죠? 팔에다가 오우, 빅 데미지. 하하. 날아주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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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바로 이거야. 날아주마. <laughs> 용옥이 진짜로 나왔네. 용옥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? 볼보로스는 용옥도 주니까 가자 라고 생각했는데 진짜로 나왔네. 아우 쉣! 이거 뭔 일이야 이거. 방금 죽을 뻔했다. <laughs> 밥을 안 먹었는데 이거 큰일이네. 밥은 죽어서 먹는 것이다. 맞죠? 하지만 휴대용 식량 정도는 괜찮잖아. <laughs> 아니, 그냥 두 방이어가지고 무서워서 매달리질 못하겠네. 어이, 넌 가라. 아, 그렇지. 나에게 이것이 있었지. 날아줘. 확산 털어버립시다. 아. 꽤나 훌륭한 데미지였죠. 이렇게 멀리 깔아가지고요. 아니, 이걸로 <laughs> 수면참을 하다니 처음 해봤네. 날아주마. 뭐냐? <laughs> 아, 한 대요? 좋았어. 날아주마. <laughs> 아니, 두 방만에 단차씨가 다 찼어? 미친 거 아니야? 역시 만능 복장이라니까? 26? 어우, good. 빠가지가 됐다고요? <laughs> 빠가지가 돼버려가지고. 어이, 일어나라. 와, 이게 나오네. <laughs>